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미스터 김이요! Happy Christmas입니다. 이 사슴뿔까지 제가 오늘 쓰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수민 씨랑 네 번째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수민 씨가 집으로 초대했어요. 크리스마스 집 데이트를 하기 위해 준비를 한 게 있어서 영상을 먼저 켜게 됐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면서 크리스마스 데이트 시작합니다. 오, 요거 이쁘다. 편지지도 사고 요거 이쁜 것 같아요. 요것도 요걸로 선물할 때 쓸 거예요. 머리띠는 요걸로 귀엽게, 수민 씨는 빨간색, 저는 요걸로. 기대하세요. 안녕. 수민 씨를 위한 선물을 준비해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책이에요, 여러분. 포장을 해보려고 또 포장 용지도 샀습니다. 뭐라 적을까요? 자, to 수민 Merry Christmas. 깔끔하게 적겠습니다. 왜냐면 생각이 있어요, 오늘. 그래서 이렇게 적고 저희 친필 사인 이렇게 딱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지 이걸?
누구세요?
수민아, 나야.
어머!
안녕.
안녕, 동영아.
메리 크리스마스.
뭐야, 이거?
선물이야.
아, 무슨 산타가 온 것 같아.
아니야, 선물이야, 선물. 오늘부터 우리 말 놓기로 했잖아.
어, 그래.
실례할게요. 좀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머님은 혹시 아버님이나?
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구나.
힘들어.
이거는 어머님 선물이야.
음.
그리고 이거는 아버님 선물.
오, 뭐가 이렇게 바리바리야.
그리고 이거는 내가 마지막에 해줄 거야. 이건 너 선물이야.
어, 어머, 너래.
요렇게 준비했지. 그럼 너라 그러시면 뭐라 그래.
어, 그래, 그래.
이제 밥을 먹어볼까?
어, 밥 먹자.
트리가 있네. 오늘 점심 메뉴는 뭐지?
제가 또 떡국을 준비를 했거든요.
오호, 나 떡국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된 것 같아.
떡국이랑 만두를 맛있게 해줄 테니까 좀만 기다려봐봐.
와, 그러니까 이런 식탁보 같은 거랑 색감도 다 크리스마스로 맞췄네. 와, 근데 진짜 수민 씨가 또 이렇게 만두랑 떡국까지 해주니까 정말 좋다.
감동이지? 우리 집에서 밥 먹은 지 딱 1년 됐다, 그치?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우리 1호가 될 수 없어 나오고 처음 다시 오는 거니까 평창도.
그때도 이맘때였는데. 네.
<gasps> 드디어 수민 씨의 떡국. 와. 아, 만두까지.
만두랑.
이거 되게, 되게 이쁘다 이거. 이것도 크리스마스네?
응.
데이트의 첫 번째 코스는 떡국. 이게 왜냐면 또 우리가 그치, 한 살 더 먹기 위해서.
한 살 더 먹으라고.
나는 31살, 넌 32살.
31살 된 걸 축하해.
32살 축하해. 잘 먹겠습니다. 수민 씨 너무 고생 많이 했어요. 이거 혹시 사골배 있어요?
먹고, 응, 먹고 냉정하게.
와, 진짜 맛있어.
진짜?
어머님 맛이야. 아니야?
<laughs> 맞아. 엄마 손맛.
진짜
뜨거워, 뜨거워. 천천히. 합격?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
바삭해야 맛있는데.
백화점 맛인데? 느낌이.
맞아.
아니야? 아.
<laughs> 딱 맞췄어.
요즘 뭐하고 지냈어?
똑같아.
방송하고.
응.
급습 질문.
뭐. 무슨 질문?
크리스마스 때 여자친구, 남자친구 없었나?
아, 진짜. 없었지.
한 번도?
한 번도 아니지, 내가.
그냥 나이가 있으니까. 그럼 뭐 했었어?
특별한 데이트는 해본 적이 없는 것 같고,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그게 다야.
근데 원래 지금 집안이 좀 덥나? 나 너무 덥거든 지금.
작년에도 엄청 더운 거 알아?
아, 맞아. 우리
나 때문 아니야?
나가? 나는 오늘 되게 뭔가 어머니 아버님 계실 줄 알았어.
원래 집이 비었을 때 이렇게 남자를 초대하는 거야.
진짜? 왜 혼자 그 얘기를 해놓고 빨개지는 거야? 나 어이가 없네. <laughs> 왜 빨개지는 거야? 혼자 멘트를 해놓고.
<laughs> 살에 걸렸어.
아, 진짜 빨개졌어 지금. 혹시 후식이 있나?
응, 크리스마스 케이크 먹어야지.
케이크도 준비했어?
응, 내가 먹고 싶은 걸로 샀어.
너무 좋아. 다 먹었습니다. 진짜 다 먹었어 나.
더워 죽겠어?
아, 진짜 미치겠다 오늘 더워서.
아, 이 집만 오면 이러더라고.
왜 그러지?
나 때문에 그렇지. 한숨 쉬지 마.
크리스마스니까. 아, 크리스마스니까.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다 올릴까요? 아, 밑에 내릴까?
네. 아니, 그냥 올려. 응.
이거는 여기 위에 올려놓을게요.
<clears throat> 이걸 꺼내놓고 있으세요?
아, 근데 이것도 귀엽다. 짜란. 크리스마스 케이크. 오, thank you. 우리가 12월.
응. 뭐야, 못하는 거야?
사실 성냥을 잘 안 써봤어. 크리스마스니까 수민이의 소원.
아, 그러면 서로 소원 하나씩 얘기하기?
응.
먼저 해.
내가 먼저 얘기했잖아. 응.
알았어, 내가 먼저 할게.
고마워.
2022년에는 코로나가 없어지고 다들 건강하고 동영이도 부모님도 우리 엄마 아빠도 다 건강한 한 해가 되길 기도합니다.
어? 아. 아, 너무 고맙고. 나도 코로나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 빨리 좀 코로나가 종식이 돼야 많은 분들과 또 함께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도 있는데 힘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그리고 우리 다 모두 건강하길 바라면서. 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얍! 오! 됐어! 오, 이거 어떻게 됐지?
우와!
신기하네.
우리 집엔 그런 게 이제 있었네, 기능이.
오케이. 우리가 케이크를 또 후식으로 먹어봐야 되니까. 내가 내일 했잖아. 내일 했잖아. 손 나. 손부터 내가. 이건 그냥 이렇게 아이스크림 볼이야?
그런가 봐. 맛있게 먹어.
응, 먹어볼게.
아니, 나 그거 선물 줘. 그거 하고 먹게.
귀엽지? 내가 사실 이런 걸 안 해봤어.
어.
근데 뭔가 이건 수민한테 어울릴 것 같았고 나는 사슴으로.
어. 나 이런 거 좋아해. 잘 어울린다.
아니야. 좀 이따가 해야 될 게 있거든? 서로에게 편지 쓰기.
어머.
난 오늘 이거 너무 하고 싶었거든.
어머.
이거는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
뭐야? 선물 또 있어?
아, 그럼. 그 다음에 이거까지 선물이야, 이거는.
책이다, 책. 이거 그거 아니야?
뭐?
시집?
맞아. 그래서 주고 싶었거든. 내가 왜냐면 두 개밖에 안 남았어.
난 이거 읽어보고 싶었어. 내가 이거를 실제로 보다니. 김동영 첫 시집. 시집은 못 가고 장가를 가요. <laughs> 뭐 어때? 내 돈 주고 내가 만든 거. 그래.
이름 써놨어.
오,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
오케이. 이게 2018년도에 쓴 거야.
사인 너무 이쁘다. 나도 사인 만들어줘.
좀 이따가 한번 해보자. 그 뭐야?
어?
지금 그게?
네가 가라 하와이. 오케이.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해서 이런 감성이 있다는 것 자체가.
가서 봐. 이제 끝. 별건 아니니까 그냥 재밌게 읽어줘. 간직해줘. 무슨 빵 좋아해 근데? 나 빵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크림 들어간 빵.
나도인데. 헬리빵
찌찌뽕 하지 금지라며.
하면 안 돼?
아니, 뭐 빵 좋지.
얼굴 빨개지지 마, 또. 나 얼굴 빨개지지 마.
아니, 빨개졌어.
나 진짜 이런 거 원래 안 해!
<laughs> 얼굴 빨개.
해보려고 했어, 이번에. 노력해봤어.
나 이거 조금 더 읽어봐도 돼? 내 마음 너에게 이 한 번 바치리. 한 번 사는 인생 가운데 널 갖지 못하면 안 되겠으니 내가 어찌되어도 꼭 갖고야 말겠소이다. 제목 명품. <laughs>
이런 스타일이야. 내가.
센스 있네.
아무튼 우리가 이제 이 맛있는 또 후식까지 먹었으니까 서로에게 편지를 써줄 건데 진짜 간단하게 쓸 거야.
우리 편지도 써야 된다며.
우리에게, 우리가 여기는 비워둘 거야.
너무 이쁜 걸로 사왔다.
왜냐면 여기는 사인으로 채울 거야.
아, 사인, 나 근데 사인 만들어줘. 좀 귀엽게, 사랑스럽게.
좀 귀여운 스타일로. 잠깐만. 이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 이것도?
오!
요것도 있고.
이수민.
한번 해볼게 또.
진짜 잘 만드네.
어?
이것도, 그러니까 이게 우산 같은 거잖아.
오, 귀엽다.
수가. 좀 그런 생각이 났어. 왜냐면 어제 에픽하이 노래 들었는데 우산이 있더라고. 그래서 크리스마스인데 이걸 사인을 내가 왜 내가 이거를 <laughs> 하트를 쓸 수 있는 게 좋거든. 그러면
수에서 하트를 쓰자, 수.
이수민.
이수민. 이거 제일 마음에 든다.
여러분들 이제 수민 씨 사인 나왔습니다.
진짜 잘 쓴다.
괜찮았어? 오케이.
너무 마음에 들어.
자, 2에서 우리 위에는 방금 배운 사인으로 줄 거예요. 자, 그럼 짧게 쓰는 거예요. 자, 끝. 저는 끝났습니다. 또 이걸 하나 또 찍어줘야지 또. 헤이, 보세요. 오, 아름다운 그녀 이수민입니다.
사인 어려운데?
그래도 해봐야지.
떨려.
요렇게 투 해주고 크리스마스 에디션으로 해줬어.
이거 좀 빼줘봐. 손에 땀이 나서 안 돼. 크리스마스 에디션이야?
응, 꼭 할 거야. 막 해. 우리 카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야.
가서 읽을까요? 지금 읽을까요?
지금 읽어요.
오케이.
그냥 낭독하진 말고.
No.
그냥.
고맙습니다.
네.
저 트리를 딱 하면서 진짜 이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별로 옮겨보시죠. 이제 일단
추리를 꾸미러.
Go go! 이거는 어머님 선물입니다. 자, 좀 뜯어봐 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네. 오!
무쇠로 해야 제맛이 납니다. 선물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광고야? 오.
그다음에 써보시라고. 이거는 무쇠 후라이팬, 얘는 궁중팬이야. 다 두 개를 한 거야.
두 개네?
아, 원래 선생님이 나 오늘 있을 줄 알고. 이건 선생님 선물. 목 같은 것도 중요하시잖아. 가끔 차도 좀 좋아하실 것 같아서 오미자 준비했고, 그리고 콜드브루.
오미자.
선생님도 커피 좋아하시니까 갖고 다니시면서 나중에 드실 수도 있으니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콜드브루. 아, 감사합니다.
좀 잘 전달해 주시고.
네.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달아야 되잖아.
네, 달고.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나 이거 처음 해봤거든.
그래? 느낌 가는 대로.
아, 나 근데 진짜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되게 막 신기하다.
진짜? 트리 꾸미는 거?
그래서 좀 되게 신기하고 신선해.
짠!
아, 저희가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또 같이 보냈습니다. 박수. 제가 이제 이 영상이 나오면 분명히 3만이 넘거든요. 저 이제 드디어 3만, 만 넘었고 3만 됐습니다.
네. 아, 나 만 넘었어. 드디어 만 넘었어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수민 씨랑 내가 계속 요즘에 이런 컨텐츠 진행하고 있는데 오늘 소감 한마디.
오늘 진짜 뜻깊은 2021년 마무리를 하는 것 같고 힐링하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나도 수민이랑 이렇게 반말도 하게 되고 너무나 따뜻하고 즐거웠던 크리스마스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연말 마무리 건강하게 코로나 이렇게 싹싹 피해 가시고 건강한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 여러분들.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네, 유열 선배님 좀 안테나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Merry Christmas.
Merry
I'm not quite
Thank you.
Christmas!
ready for moments like these to be over. I don't mean to be selfish, but when I look around, I can't help it.
웃어.
Maybe I don't wanna grow up, 'cause I know I'd be missing too much. Guess I'm not there yet. Don't wanna go home to his parents. All the things I'd have to give up.